안녕하세요. nodejs 기초 토픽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node.js가 무엇인지 알아볼게요. 여러분, 자바스크립트가 뭔지는 아시죠? 자, 웹브라우저에서 여러 요소들을 동적으로 움직이거나 외부와 통신하는 작업 등을 하기 위해 사용되는 언어가 자바스크립트인데요. node.js는 이런 자바스크립트를 웹브라우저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또 다른 자바스크립트 실행 환경입니다. 그러니까 웹브라우저 밖에서도 자바스크립트를 실행할 수 있는 환경이라는 뜻이죠. 자, 이 node.js만 있으면 자바스크립트로 다양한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서버에서 사용되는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습니다. 서버라는 건 웹 브라우저나 모바일 앱으로 어떤 요청을 보냈을 때 응답을 해주는 컴퓨터를 의미하는데요. 이런 서버 덕분에 오늘날 우리가 다양한 서비스를 즐길 수 있는 겁니다. 사실 서버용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다는 점 때문에 node.js가 큰 인기를 얻게 된 건데요. 이 밖에도 node.js가 있으면 데스크톱에서 실행되는 GUI 프로그램을 만들 수도 있고 심지어 작은 로봇용 프로그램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럼 node.js는 언제, 어떻게 생겨난 걸까요? node.js는 라이언 달이라는 프로그래머가 이천구 년에 한 자바스크립트 컨퍼런스에서 발표하면서 등장했습니다. 라이언 달은 서버를 만들기 위해 사용되던 그 당시 프레임워크들의 단점을 지적하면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node.js를 만들었다고 밝혔는데요. 당시 프레임워크들의 무슨 단점이 있었고 node.js가 그것을 어떻게 해결했는지는 다른 챕터에 노트로 정리되어 있으니까 일단은 설명하지 않고 넘어가겠습니다. node.js는 그 뒤로 혁명이라고 칭찬받으면서 큰 인기를 끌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node.js를 배우면 뭐가 좋을까요? node.js를 배우면 자바스크립트만 알아도 하나의 웹 서비스를 만들 수 있다는 점이 좋습니다. 네이버, 구글 같은 수많은 웹 서비스를 생각해 보세요. 이런 웹 서비스 하나를 만들려면 화면을 보여주는 frontend와 그 뒤에서 필요한 정보를 저장하고 가져올 수 있는 백엔드를 둘 다 만들어야 합니다. node.js가 등장하기 이전에는 frontend 개발을 하려면 자바스크립트를 쓰고 백엔드 개발을 하려면 자바, 피에이치피, 파이썬 같은 다른 프로그래밍 언어를 써야 했습니다. 하지만 node.js 덕분에 백엔드에서도 자바스크립트를 사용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러니까 자바스크립트 하나만 알아도 웹 서비스를 만들 수 있는 세상이 된 거죠. 자, 이런 장점 때문에 node.js는 개발자들 사이에서 많은 인기를 끌었고 많은 기업들이 node.js를 도입했습니다.
현재 페이팔, 우버, 링크드인, 넷플릭스 같은 글로벌 기업에서도 node.js를 사용하고 있고 node.js 개발자에 대한 수요도 많은 상황입니다. 자, 이번 토픽에서는 이런 node.js를 배워서 자바스크립트로 서버 개발하는 법을 배울 겁니다. 특히 이미 frontend 개발자인 분들은 node.js까지 배우면 하나의 서비스를 혼자서도 만들 수 있게 되니까 열심히 같이 공부해 봅시다.